시작. 혁신. 최초.
제가 현재 대학교 사 학년으로 취업을 앞두고 있는데 서울로 취업할지 대전으로 취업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대전 지역의 산업과 연계된 경험과 그리고 인턴십의 경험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는데 또 한 번의 기회를 잡고 싶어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어, 사업하면서의 고민은 역시나 사람이죠. 사람을 구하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수도권 과밀화, 지방 소멸의 위기가 다가온 지금, 사 차 산업시대를 선도할 스타트업 기업들의 성장을 위해 정부와 대학이 힘을 모아 대한민국 최초 도심형 첨단산업단지 한남대학교 캠퍼스 혁신파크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학생들에게 실무 역량 교육은 정말 필요한 기회입니다. 강의로만 전달하던 연구와 기술이 어떻게 산업에 적용되는지 알 수 있고 새로운 기회를 직접 얻을 수 있습니다.
The Campus Innovation Park provides a pathway to global opportunities for Hannam students. Hannam Design Factory provides innovative multidisciplinary educational platform in cooperation with global and local industry leaders such as Ford, McDonald's, Airbus, K-Water, and Hyundai E N C to create the innovative global products and services of the future.
대학의 교수, 연구원, 그리고 학생들의 풍부한 인적 자원, 기업의 기술, 문화, 경험, 그리고 일자리의 기회가 만나 기업 성장의 근간이 되고 청년들의 정주 여건 개선의 변화를 가져올 캠퍼스 혁신파크.
본 건물의 연면적은 이만 이천삼백 제곱미터고요. 두 동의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A동은 칠 층, B동은 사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백여 시 넘는 기업 임대 공간과 학교 사용 공간이 융합되어 있는 건물로서 산학의 대표적인 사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캠퍼스 혁신파크 내 연구 인프라를 추가 구축하고 연구 전문 인력 양성과 공급, 산학공동 알앤디 운영, 컨설팅단 운영, 캠퍼스 혁신파크의 활성화와 기업 성장 생태 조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캠퍼스 혁신파크의 연구개발 특구 편입을 추진 중에 있어 알앤디와 공공기술의 사업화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중기부의 메이커스페이스 장비 이전으로 혁신파크는 창업가를 위한 시제품 제작이 용이하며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등 기업지원기관 입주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캠퍼스 혁신파크는 대전 라이즈 사업의 오 대 프로젝트와 연계하여 미래 인재 양성 사업, 얼리버드 취업 지원, 지역 창업 촉진, 지역 정주 활성화, 지역 자원 산학협력, 산업인력 재교육, 외국인 교육 정주도시 구축 등 일곱 개 세부 사업을 통해서 우주항공, 바이오헬스, 나노반도체, 국방로봇 등 지역 전략산업을 집중 육성하고 신성장 동력을 창출하며 경제과학도시로서의 교육혁신 생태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산학 공동연구와 기술, 전문 인력 공급, 그리고 다양한 행정, 경제 지원까지 사람과 산업이 모이는 생태계를 구축하여 청년들이 선호하는 첨단 산업 일자리를 만들고 대학과 기업 발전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갈 국내 최초 캠퍼스 혁신파크.
입주 신청 전에 캠퍼스 혁신파크에 방문해서 직접 둘러보니 기업 임대 공간과 지원시설이 너무 잘 갖춰져 있고 카페테리아 등 휴게 공간들 개방감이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희와 같은 창업기업에게 저렴한 임대료와 쾌적한 사무공간을 시공하고 제공해주신 엘에이치공사와 한남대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대전시는 한남대 캠퍼스 혁신파크와 대전 라이즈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을 연계하여 지산학연 간 촘촘한 협력망을 구축하고 청년들이 대전에서 정주할 수 있는 선순환 생태계를 위해 지역과 대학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에 앞장서겠습니다.
한남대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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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남대학교 캠퍼스
혁신파크
한남대학교 캠퍼스 혁신파크
한남대학교 캠퍼스 혁신파크
한남대학교 캠퍼스 혁신파크.
바로 지금 여러분과 시작합니다.